아니, 전판은 3시가 노장님이었어.
어, hi hi.
네.
어, 들림?
네.
내가 저거 할까?
상관없을 듯? 아, 뭐, 그렇긴 해.
너가 렌하고 내가 저거 할게.
저는 전판에 탈인 줄 알고 토스트한 건가?
어, 전판에? 아, 아니, 나 그냥 그, 뭐시기야.
네, 그냥
뻘추로 시간 끌고 클라킹으로 들어 잡으려고 그랬는데, 생각보다 좀 그거 하던데? 좀 빡세던데? 아, 원래 이렇게 걸리니? 나 한 번씩 멈추더라, 이거. 왜 이러는 거야?
드랍 뜨면서 멈추던데. 포매돼야 되는 거 아니야?
모르겠어. 어느 순간 이러나? 드랍되지, 중간에 한 번씩 막.
네.
자주 이래. 매치할 때 이러더만. 너 구두 해줄래? 나 탈할게.
토스여도 그냥 구두선에 여기 펴버릴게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만약에 맞게 하면은 미리링 나가서 소모 좀 치면 되잖아.
나 근데 나는 좀 다리 좋다 마인드긴 한데, 육식은 멀어서. 그냥 편해서 갈 거야?
그거 발로 할까요?
어, 발로 해주라.
응.
나 오버풀이야.
런서치 안 갈게요.
음.
가면 링 따라다니기 빡세 이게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어, 씨발. 잘못 쳤어, 미친.
아, 서치 갈까? 그냥 어차피 지키기만 하면 되니까 이 자리.
어, 아, 너 편한 대로 해.
서치하고 메카하면 형이 히드라 해도 되지 않나?
응. 어, 그래도 되고.
바이오는 안 할 것 같아.
응. 바이오는 절대 안 할 듯. 야, 플토, 플토. 빨간색 플토 방금 9시.
그냥 서치해서 저그 뭐 탈인지 링인지 볼게.
응.
그래. 아, 프로브 어디로 빠졌어?
모르겠어.
다시 2게이트.
아, 그게, 응.
2게이트면은 저그가
응. 저그 11, 12.
우리 맞긴 해 그러면 무조건.
어, 그럴 것 같아.
발탈하실?
어, 발탈하지, 발탈하지. 나 근데 spawning 약간 느리다. 한 평소보다 좀.
오케이.
그럼 저기 원성이니까 더 그냥 죽여도 죽을 것 같은데.
뭔 말인지 알아. 알겠어. 얘네 나 손 빠진 거 몰라. 타이밍 지금.
음,
나 11런 슈퍼풀링이다. 좀 늦게 봐서.
오케이.
너 후타 오면 이번에 살짝 올라가자.
음.
아, 좀 뒤로.
올라가자, 위로.
오케이. 여기 잡아놓을까, 그냥?
잡아놓고. 형.
그러자.
잡아놓고 제가 변할게. 형 발인 거 보여주면.
아, 오케이. 홀드. 오케이. 11시 어택 준비. 11시 어택. 소모 잘한 듯?
가자, 올라가자. 뭐, 노성이다.
오케이, 오케이. 올라가자, 올라가자. 코닝 쪽 쳐봐. 내가 링 때려줄게.
혼인 까고 천천히 하자.
어. 코닝 까고 뺄게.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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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자. 형 됐다, 빼. 나 스타 지었어.
나 3개. 음.
어. 양파 걸어봐. 나 probe 잡을게. 아, probe 한 개 남았는데, 씨발.
괜찮아. 본진 probe 지금 4개 잡았어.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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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마지막 쇼부 오겠다.
응, 오케이, 오케이.
형 조심. 안 죽으면 돼.
응. 소송할게, 그냥.
본진 probe 한 8개밖에 없어.
응. 센터 probe도 3개 잡아놓긴 했어, 아까. 나 그냥 소송하고 천천히 잘 찍을게.
Probe 8개. 그냥 가스 쪽 잡아도 corsair를 못 가겠는데?
그러게. 잘 찍었어. 너도 좀 떼도 될 듯?
정면 뚫어도 돼. 응.
살 빠지면 올 수도 있겠다, 근데, 그지?
아, 근데 내가 help 하면 될 것 같아.
오케이, 오케이. 내 링은 내 쪽에서 그냥 둘게. 나 이성에 6, 4링 있어.
응. 응. 토스 여기 가스 쪽 계속 패다가 정면.
그렇게. 너 여기 링 하나 간다. 노가스.
원본데?
내 탈이 3개, 3개다.
응.
천천히 할게.
응.
가스 깨면서. 내 쪽 시야 좀 잘 따라놓을까?
응.
혹시 모르니까. 근데 일단 가스계는 힘들어. 포가 2개 완성돼가지고. 나중에 하나 저거 각을 볼게, 나중에.
응.
이렇지, 레어다.
네.
토스 가난하니까 히드라 해볼래, 그냥? 아, 레어야? 너?
응. 링드랍 해가지고 저그.
아, 오케이, 오케이. 링 해보자. 12야 레어 좀 빠지긴 하다, 알아도.
네.
정면 링 하나만 던져볼래, 그리고. 얼마나 전화볼게.
네.
이제 잡고, 오케이.
형이 한 6, 7뮤 때 한번 제 누구야? 그 저그 좀 숨어줘서. 응.
그럴게, 그럴게. 야, 링 계속 찍어봐, 그리고. 이거 나중에 6, 7에 링 좀 더 좀 내가 pylon 깰게, 6시, 6, 7에. 어때?
응.
될 것 같은데?
오케이.
내가 아래 원파워거든? 나 이거 포워드까지 깰게, 그냥.
아, 형, 저 가운데 두 포 그건데? 둘 다 원포.
아, 이제 완성돼가지고. 야, 가운데 포 저 때리나?
아니야.
아, 3포네. 야, 나 이거 3 죽일까, 그냥?
응, 죽일 수 있으면.
똑같아 보면 죽일 것 같은데.
아니면 내가 링드랍 해서 같이 죽이면 계속 패다가.
나 탈 것 같아. 그냥 죽일게. 3포라서 장 죽여줄 것 같은데? 죽일게.
오케이.
아, 아니야, 아니다. 수학금 아니네, 위에.
계속 그냥 그런데 빈틈만 노려줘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 빈트만 누를게.
링드라 몇 번지만 알려줄래?
70%.
6% 오케이.
저도 그냥 스파에 올렸어.
음. 빨리 좋은데? 나 12 빌드 좀 보고 올게.
음.
야, 탈 시켰다, 탈 시켰다.
이번에 3슈브로 치자.
어, 가자, 가자. 링 오면 가자. 오면 천천히 가자, 천천히. 갈무리해서. 3, 8, 3 준비. 고. 3, 8, 8 보거든? 턴 준비하고. 8. 8 내가 잡을게. 8 꼬리 물었다. 8 잡았어. 싸워, 싸워. 이겨, 이겨. 싸움 이겨. 나이스.
근데 빠르다, 커세어가. 씨.
어, 이게 근데 내가 가스를 치고 싶었는데 나도 족간한 탈이라 3탈 가니까 2포를 짓고 있더라고.
음.
가스 안 지어.
아, 내가 볼 때 이거 형이 투성 말고 원성 했어도 됐겠다, 그지?
어, 그러게. 너무 좀 좁아 있겠네. 아, 그리고 내가 이거 프로버스 한, 그, 정면 거 안 집었으면 더 유리했을 것 같아. 그냥 빼놨으면.
음.
그 내가 6링 있던 걸로 probe 4개 있길래 컨 못할 것 같아서 집었거든. 근데 3개 잡고 하나 남아가지고. 그 내가 안 찍었으면은 내 링이 또 빠져있으니까 3도 압박도 되고 나중에. 그 빼놨으면 더 좋았을 듯? 아니면 같이 3을 빈집 가거나 그냥 거기서.
아, 그럼 끝났겠다, 그거.
어, 그니까. 내 6링도 같이 갔으면 거의 끝 아니었나?
음. 투딜에 노포로 뗐더라고.
어, 그니까.
근데 딱 한 타이밍이었다? 저거 바로 왔으면 막혔겠다? 타라고 그래.
그니까. 너 뭐야, 그죠?
저거. 일단 오플 할게.
음?
하고 여기 프로 서치 않으면 테란이니까 그냥 찍고 히드라 해볼게.
어, 오케이, 오케이.
아, 형이 런 서치하고 보고 맞춰가면 되겠는데?
어, 내가 너 차고 맞춰가자.
오케이.
아니, 그 몰팩하고 바이오가 까다롭네. 그거 벌이 정면으로 안 나오고.
어, 뭔지 알아, 뭔지 알아.
딴 데 나오니까.
6 초저다.
음. 어, 테란, 오테란.
야, 5테란, 5테란. 나 이거 혼자 견제 갈게, 스티가. 너 구두해줄 수 있냐?
어, 혼자 어, 구도했어.
어, 나 이거 혼자 견제 가볼게.
두 개라 어차피 탈 못 가거든? 상관없어.
어, 어. 내가 견제 혼자 갈게.
아, 이거. 음. 그럼 발탈로 해야 되나? 링막 하려면?
어, 발탈이 좋아 보여, 난.
응.
링 와리만 좀 잘해주면 될 듯.
오케이. 저거 근데 배럭 맞겠다, 두 번째. 드론 다 잡으려고.
어, 가서 할게, 가서 할게. 근데 막아도 내가 쌍도 못 보인다. 앞에서 마리나
퍼플만 날려도 나쁘지 않아.
음. 마리만 바로 쳐줘, 그니까. 나 못 될 거야, 그냥.
근데 거미 언성 박았다. 달린다.
오케이, 오케이. 그럼 너 6 성라 할래?
응, 나 성.
아, 같이 가자, 그냥 같이.
응.
발타로 그냥 같이 가자.
5로 뛸게, 그럼.
어, 어디야, 어디야, 어디야?
성나로 탈을 못 가니까. 셋이 엘프 간다.
응.
응.
다시 할 거야, 아주. 다시 마린 잡고, 야, 5 죽일 것 같아. 나만 잘 막아줘. 나 5 다 죽일 것 같아.
오케이. 셋이.
어, 보고 있어, 보고 있어, 보고 있어. 다시 다이.
응.
나 혼자 5 갈게.
응.
테란 없어. 아무것도 없어. 마린 없어. 일꾼만 10개 있어. 더블 없어. 마린 못 찍는 중.
응.
너 안 죽으면 이긴다. 그냥.
나, 눈 막았어.
나 그냥 성안할게. 테란 2사야, 이러면.
일단 다이. 끝.
너무 쉽게 죽었는데? <laughs>
뉴욕 링 줄게.
네.
알포네. 나 링 많아.
빼놓는 딱 한 저거 끝. 저거 4개.
오케이, 오케이. 확인하게. 나 성이 있어.
나이스.
느낌 있었지, 어땠어? 이게 노장이 앞에를 맞거든. 저거 몰팩하려고. 저거 보면. 그래서 뭔가 통할 것 같더라고. 앞에 맞기 힘들어.
그러니까 퍼플 졸라 빨리 지은 것 같은 근데.
어, 맞아, 맞아. 그러니까 저러고 몰팩 렉스 하거든, 제가. 투저그 빨리 보면은.
아, 런이 갇혀도 그 링을 못 막으니까.
아니, 런이 갇히면 그 마린을 잡으면 돼. 런으로 마린을 잡았어. 그거를.
아,
모임.
테란.
네, 오케이.
그냥 어차피 이기고 있으니까 꽈서 그냥 바이오 해볼까? 입고 막고 심리전.
아, 너 하고 싶은 거?
그럼 그냥.
너 편한 거 하지.
오케이.
근데 나는 메카 해주면 안 되냐? 난 이 메카가 좀 편하던데.
오케이. 메카 할게. <laughs>
어, 어. 야, 나는 이게 씨발 팀 바이오를 못하겠어, 저거를. <laughs> 뭔 느낌인지 넌 알아?
메카가 좀 편하잖아 그.
어, 편하게. 아, 나는 이게 투자그 점프 상관없이 바이오 하면 좀 족같더라고, 내가 저거 할 때. 그러니까 난 네가 메카 주면 편하더라고, 내가 저거 할 때. 나 저거 내 주종이 아니잖아, 이거. 도발할게.
그럼 barrack 좀 빨리 지어야겠다. 9배럭으로.
응, 알았어. 나 편한 대로 해.
바로 서치 효과고.
야, 7, 토저, 토저.
7저그.
야, 오토스, 오토스.
오케이. 형 포하고 탈 가겠다 그러면.
음, 그러려나?
그냥 메카 할게요.
어, 나 편한 대로 해. 야, 선포, 선포, 선포.
펑포다.
양포인가, 이거? 7시?
양포야.
드론 가서 좀 내가 같이 가난하게 만들어줄까, 이러면?
아니, 안 가도 될 것 같은데? 오히려?
아, 가지 말까?
여기 막는 것만 체크하면 될 것 같은데?
아, 오케이, 오케이.
그러니까 여기서 지어가지고 일자로 짓는 거 있잖아.
알아.
그거는 나가면 상대 나오게 해서 가난하게 만들면 괜찮을 것 같아.
이었어. 이었어. 그러니까 여기만, 입구만 아니면은 그냥 가지 말라 이거지?
예, 예.
오케이. 아, 이거네, 이거네. 이거는 갈게.
그거는 가서 오케이.
어,
음. 저기가 탈을 가도 가난이라서.
어. 그냥 이거 일 못하게만 할게, 이걸로.
이러고 쌍 받고 링 5 뛰면 안 돼? 5 노포야?
아, 포 있어, 포 있어, 포 있어, 포 짓고 있어.
천천히 하자. 레이스 할게.
어. 천천히 할게.
후마리는 오버도 잡을게.
어, 어.
저쪽 아직 우리 종족을 몰라.
응. 실 탈이긴 할 텐데 빠르진 않을 듯? 내 생각에는.
발탈 느낌일 거야.
어, 그럴 것 같아, 약간. 체감상 발탈일 것 같아.
아니면
나는 그냥 나 일단은 링 할게. 애매하게 탈 안 갈게. 질 나오니까.
음,
이거 오버 잡을 수 있나, 이따가? 어, 잠깐만.
두 개 잡을 수 있을 것 같아.
어, 되게 좋은데, 이거. 전 이거 첫 쪽은 빠질, 되려나? 나 태워놓을게. 점타임? 아, 네, 싸워줄게.
음, 어, 떴어.
잠깐 빼봐. 나 이제 그 질러 좀 맞고 올게.
응? 아직
아, 싸워줄게, 싸워줄게, 싸워줄게. 오케이. 앞에 캐논맨, 벌써고. 스파 지금 250.
응, 오버 두 개 떴어.
응. 나 미리 좀 짤까, 이러면? 그니까?
응,
어떻게 하지? 째 말아.
떼더? 갈 데가 없어.
짤게, 짤게, 그러면?
응,
앞에 거만 짤게. 이게 챔버 스포 한다.
응.
한시에 링 한 번 붙여줘.
아, 오가스? 너 가스 잡아, 가스 잡아. 스파 7, 450.
한시에 링 한 마리만 맞을 수 있나?
한시, 내가, 아니, 오케이. 좀만 붙여줄게.
저러고 다크.
나 lair 찍고 오버 속업을 해줄까, 이러면? 그냥?
응.
업링하면서 어때?
근데 커세어일 수도 있겠네. 드라 돌아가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근데, 가스가 잡혀서 커 많이 못할 거야.
응.
나 이거 그냥 스포 받고 업링 해줄게. 업링하면서 오버 속업 해줄게, 나중에. 아닌가? 딴 거 해야 되나?
아니, 다 뭐 해도 상관없을 듯? 링 탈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?
오케이, 오케이. 아, 그럼, 오케이, 오케이. 아, 링탈 해도 되고? 오케이.
응.
오케이. 어우, 나이스. Lair 눌렀다, 제가 그냥.
응.
scourge 여기 두 개 있었어. 알았어. 내가 5시 앞으로 살짝씩 깨줄게, 링으로. 지금 나 성이 있어서 가줄 수 있거든.
오케이.
내가 왼쪽 저거 가스 그 포 한번 깨줄게, 계속. 아, 너가 깨도 되겠구나. 아, 너가 깨라. 내가 대답은 줄게. 탈 6시 지금 몇 개 왔다가 빠지는 중. 탈피 많이 달았다. 내가, 오케이. 너 빨리 가. 내가 하고 내가 레이스 그 8시야 봐줄게. 8, 6시 본진에 있어. 오버 속업됐다. 8, 6 본진에 있다. 파이어 지었어. 8, 5 안마 뒤. 여기 있다.
응.
여기 있어. 유관마 있다. 마스터 반. 시야 따줄게 여기. 오 안마 여기 여기. 벙커는 뚫릴 듯. 드라 많이 없어서 괜찮은 듯. 야, 우리가 훨씬 많다 근데. 후타오면 싸워도 이기겠다.
응,
나 탈 못 찍어 이제.
응,
내 유관마 한번 길 좀 열어줄 수 있나? 나 이거 나가고 싶은데 드론 한 마리.
응.
이번에 한번 열어줄래? 여기 있거든? 이긴다. 싸우자. 나이스. 붙어줄게. 좀 맞아줄게.
한시 오겠다, 질가.
나이스. 오케이. 잡아, 잡아. 나 탈 찍었어. 나이스. 스타크 레이스 좋은데? 내가 이제 드라 잡을게, 유링으로. 팔도 하나 잡았다. 이게 흘린 거.
그냥 6에서 막자, 천천히. 팔 두 개 다.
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나이스. 뭐야, 이거. 대뜨기 뭔데?
이게 있었어, 뭔가 게임이. <laughs> 어,
그러니까. 아, 근데 드론 잘 갔는데? 저거 앞에 있어서, 그치? 그러니까 만약에 안에서 지었으면은 내가 그냥 선대어 때리고 너가 뻥포 유출해주고 내가 투가스 가도 되지 않나, 그러면?
간신만 이기면. 아, 아니, 그렇게 하면 이기더라. 맞아. 그게 좋아.
그러니까 만약에 안 좋으면 내가 선내어 하고 내가 6링탈, 8링탈 투가스 너가 뻥 지어주고 바이오. 그러면 이게 이길 것 같은데 그래도.
응, 응.
아, 좋았다. 야, 간만에 했는데 더틱으로 자리 갔다, 그치? 깔끔하게. 우리 원래 좀 성적 안 좋지 않았나? 내가 저거고 너가 레나면?
그 성적이 제일 오히려 이제 저그하고 랜덤 하는 건.
어, 맞아.
<laughs> 왜 이렇게